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문영으로 붙어.
응.
안 돼, 이거 자기장 때문에 안 돼.
안 돼?
와. 아, 나는, 와.
와우, 해.
지금 뭐야?
그냥
레전드네, 그냥.
민수 알아서 해줘.
어, 해볼게. 못 먹었다. 뒤쳐봐.
나이스 개구리.
아,
괜찮아, 괜찮아. 어,
나이스 민수.
나이스.
돌에 있다.
나이스.
음. 저쪽 둘, 이쪽에 둘 봤어?
음.
정확하게 모르겠는데. 몇 번이지, 쟤네?
얘네 둘 다 힘 안 쓰거든?
24번. 24번 몇 명이지?
너 킬 로그 좀 체크해줘.
어.
응, 기다려봐. 보는 중.
아마 2대2대 2인 것 같은 느낌이 살짝
내 앞에.
응,
들어. 쟤네 둘이 싸우길 바래야지. 뭐.
맞았겠다. 나이스.
그래. 아, 아니야, 어쩔 수 없어, 버려야 돼.
먹어. 아니야.
어.
아, 그거 쓰지.
아이, 까비.
아, 까비.
아, 진짜
네.
얀명인데 진짜 아깝다.
깝이다.
음.
아, 저 위에 애들 왜 아무것도 안 해주냐고.
와.
그러니까 위에. 진짜 아깝다.
쟤네도 똑같아요.
아, 내가,
쟤네도 우리랑 똑같은 생각이었을 거야.
아, 그럴까.
왜냐면 우리끼리 싸우고 그 다음에 두 명만 남았을 때 저거 하려고.
음, 음. 내가 괜히 건드렸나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아니, 뭐.
잘했어, 잘했어.
어쩔 수 없던 거예요.
음.
까비.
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.
음.
리드팀 내려온다?
음.
음,
맞네?
음,
우리 개 잘했어, 이 정도면.
아니, 애답이 날 째고 있네. 그 대가리를 바로 맞추네.
음, 음.
그러니까 그 애답이 조금 변수였어.
네. 아,
까비, 까비.
네. 음, 음.
오케이, 오케이.
강, 슉슉.
53초.
나도 53층.
음,
슉슉슉슉. 대충 모르니까 이 정도로 달리고.
음, 음.
오늘 참가비까지 하면은, 이야,
맛벨비?
어.
음.
네.
나 오늘 와펠비까지 하면 그 핀볼 돌리는 거랑 해서 400개 쓴다. 시죠? <laughs>
<laughs>
핀볼.
아, 오늘
와, 근데 진짜 현정 언니 진짜 많이 쓰더라.
어, 인정. 얼마나 같이 하고 싶지?
제일 편한 멤버들.
근데 난 이 팀보다 더 편한데 못 갔을 것 같아.
나도.
예.
우리가 진짜 약간 지금 행비 느낌이긴 할 거야.
<laughs> 맞아.
<laughs> 어, 약간 조금, 안 되면, 안 되는구나 하고 약간 좀, 어, 그러려니 한지.
<laughs> 음,
음. 딱 그 판은, 그 판 넘어가면 그 전판 얘기는 하지 말자.
음, 음. 오케이, 오케이.
응.
계속 그 다른 데 가면 전판 얘기하면서 약간